인기 리얼리티 프로그램 살림남에서 박씨 가족의 소박하지만 정이 깊은 이야기들은 항상 시청자들의 마음속에 특별한 여운을 남깁니다. 최근 효정 씨의 예상치 못한 고백은 스튜디오뿐만 아니라 시청자들까지 숙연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트로트 스타인 오빠 박서진 씨가 자신에게 만약 내가 살을 빼지 않으면 나는 더 이상 노래를 부르지 않겠다고 솔직하게 말했던 적이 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이 말은 언뜻 듣기에는 질책처럼 들릴 수 있지만 그 뒤에는 동생을 향한 오빠의 걱정, 동기부여, 그리고 무한한 사랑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평소 과묵하고 가족을 중요하게 여기는 서진 씨에게 이처럼 단호한 말을 내뱉는 것은 분명 오랫동안 고민한 결과였을 것입니다. 살림남에 출연하는 동안 시청자들은 효정 씨가 외모에 대해 여러 차례 자신감이 없는 모습을 보았었습니다. 그녀는 체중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억지로 웃으며 자신의 진심을 숨기곤 했습니다. 그러나 이 고백 후 사람들은 그녀의 다이어트 여정이 단순한 개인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오빠가 준 정신적인 자극에서 시작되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효정 씨는 당시를 회상하며 그때 저는 충격받았습니다. 오빠에게 화가 났고 어떻게 친동생에게 저런 말을 할 수 있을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진정하고 보니 오빠의 눈빛이 차갑기는커녕 강한 의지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오빠는 제가 자격지심에 사로잡혀 뒤에 숨어있는 그림자로 남아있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오빠는 제가 변화하여 뒤처지지 않고 자신과 함께 나아가기를 바랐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효정 씨뿐만 아니라 그녀의 부모님에게도 충격이었습니다. 이후 가족 식사 자리에서 아버지는 오랫동안 침묵하다가 한숨을 쉬며 서진아, 내가 동생에게 얼마나 큰 짐을 지운 것인지 알고 있느냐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머니는 딸이 당시의 상황을 이야기하는 것을 들으며 눈시울을 붉혔고 감동과 걱정이 뒤섞인 복잡한 심경을 보이셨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효정 씨는 그 말의 무게에 무너지기는커녕 그것을 동기부여로 삼았습니다. 그녀는 생활 방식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규칙적인 식습관을 갖고 꾸준히 운동을 했으며 가장 중요하게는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힘들 때마다 그녀는 내가 살을 빼지 않으면 나는 노래를 부르지 않겠다 는 오빠의 말을 떠올리며 스스로를 채찍질했습니다. 시청자들은 효정 씨가 운동실에서 땀을 흘리며 때로는 배고파 죽겠습니다 라고 헐떡이면서도 웃으며 계속 운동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 모든 노력은 다소 충격적이지만 애정이 가득했던 오빠의 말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서진 씨도 나중에 제가 동생을 울렸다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저는 동생이 계속 자격지심에 빠져 사는 것보다 차라리 솔직하게 한번 말하는 것이 낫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제 동생이 다른 사람의 시선을 두려워하지 않고 어디든 자신있게 설 수 있기를 바랄 뿐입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진솔한 고백은 많은 팬들을 감동시켰습니다. 놀랍게도 부모님도 점차 그 말의 의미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어머니는 나중에 자들이 그런 말을 하는 것을 처음 들었을 때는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하지만 효정이가 매일 노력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것이 비록 다소 극단적일지라도 아들이 동생을 자극하는 방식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덕분에 효정이가 자신 안에 더 강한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라고 인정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소셜미디어를 통해 빠르게 뜨거운 논쟁거리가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효정 씨에게 공감하며 살면서 누구나 변화할 수 있도록 고통스럽지만 진심 어린 조언이 필요할 때가 있다는 의견을 나누었습니다. 한 시청자는 저는 항상 살을 빼라고 잔소리하는 엄마가 미웠는데 이제는 압니다. 때로는 그것이 가족이 우리를 사랑하는 방식이며 다만 그들이 서투르게 표현했을 뿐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라고 썼습니다. 무엇보다 소중한 것은 이 모든 과정을 통해 효정 씨가 더욱 성장했다는 점입니다. 그녀는 더 이상 박서진의 여동생이 아니라 자신의 진솔함과 천진함, 그리고 강한 의지 덕분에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는 한 개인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최근의 한 녹화에서 그녀는 감동하며 말했습니다. 그 말이 없었다면 저는 아마 계속 숨어 지내고 자신감 없이 살았을 것입니다. 이제 저는 저 자신을 위해 살고 싶고 오빠에게도 오빠의 동생이 해낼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습니다. 부모님 또한 시각이 바뀌었습니다. 한때 근심에 잠겨 계시던 아버지도 이제 친구들에게 우리 딸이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회피하지 않고 자격지심 뒤에 숨지 않습니다. 서진이가 충격을 주기는 했지만 아마도 그 덕분에 딸이 진정한 힘을 찾은 것 같습니다. 라고 자랑스럽게 이야기하셨습니다. 박씨 가족의 이야기는 가족 간의 사랑이 단순히 따뜻한 포옹이나 달콤한 칭찬만 있는 것이 아님을 다시 한번 보여주었습니다. 때로는 그 애정이 당사자만이 이해할 수 있는 단호한 말이나 자극의 형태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리고 바로 그러한 순간들이 혈육 간의 정을 더욱 깊게 새기고 성장의 여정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듭니다. 효정 씨는 지금도 다이어트에 매진하고 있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신을 향해 웃는 법을 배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서진 씨는 그 충격적인 선언을 한 이후로 여동생의 모든 발걸음을 더욱 소중히 여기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무대 위에서 아무리 화려한 조명을 받더라도 가족이 자신을 붙잡아주는 곳이며 자격지심을 극복하고 의지를 다진 여동생 효정 씨가 바로 그 여정의 중요한 부분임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